아침에 일어나야지.
아이고, 우리 호동이 임신해가지고, 야,
이것도 학대야, 학대.
야, 너도 너무 집와서
임신신.
에휴, 배가 빵빵하고,
임신, 임신 네 번 하는 것도 학대야, 학대.
음, 우리 호동이, 음,
지 좋아서 하는데 뭔 학대야?
응? 학대야. 개, 개한테 학대시키는 거야.
이호동, 이호동,
호동아, 쟤 학식, 학식.
저게 물어?
안 달려가네.
<laughs>
바보.
텃밭에 작물이 잘 자라고 있네.
응.
우리 한솔이 엄마가 아주 오늘 또 막걸리 한 잔 참으로 먹고 우리 나고이 동지하고 하루를 마무리합시다.